저희도 정말 나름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. 다른 팀 보면서 본인들의 어떤 처지와 환경과 보컬 색깔과 이런 게 맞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갈고 준비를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노력에는 무조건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저희 팀이요! 에녹팀! 에녹팀 꼴찌! 그것도 그냥 꼴찌 아니에요. 상꼴찌! 맨 밑바닥! 와, 정말 점수 보고서 정말 너무 다른 팀과 차별되게 낮아, 낮았어서 좌절했습니다. 우리 생각을 잘못했나? 부터 해가 뭘 잘못했지? 내가 뭘 잘못했나? 부터 아, 저는 그 순간이 지옥이었고요. 지금 생각하면 너무 창피한데 너무 창피하게 정말 저희 동생들이 정말 많이 고생했거든요. 정말 많이 고생했어요. 제가 옆에서 그걸 다 봤으니까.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틀렸어? 라는 생각이 드니까 분명히 그 탓은 내 안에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 순간만큼은 다른 누군가의 탓으로 자꾸 돌리고 싶더라고요. 그랬었습니다. 최고였습니다. 진짜 그리고 다른 것도 뭐 다 떠나서 희망을 저희에게 줬고 그 희망 덕분에 다른 우리 형들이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 다음 무대에 갈 수 있는 뭔가가 생겼어요. 만약에 그 무대가 어렵게 됐었다면 저희는 그냥 우리 부끄럽지만 않게 하자라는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. 근데 그 동생들 라인이 일 등을 했잖아요. 일 등! 아우, 그냥 이뻐 죽겠어. 아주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최고였습니다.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은 다하자. 네, 최고의 무대를 만들자. 이미 주사위도 던져졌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정해져 있으니 이거를 완벽하게 우리가 예상에 그 그렸던 그림대로만이라도 최고로 잘 만들자. 그리고 동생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모습 보여주자. 그 얘기 했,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희가 안무가 바뀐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것들이 다 숙지가 되는 게 마지막 연습까지도 안무까지 여러, 여러 군데가 틀렸었거든요. 그런데 무대에 올라가서 한 번도 안 틀리고 심지어 더 에너지도 넘쳤고요. 뭔가 정말 전투적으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음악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보시는 분들께서는 뭐 부-, 당연히 부족한 부분이 있었겠지만 저희 세 사람 안에서는 알 수 없는 에너지가 서로 막 공유되고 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게 전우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가 미안했던 건 동생들한테 동생들만큼 못 해줬던 거, 못 올라갔던 거는 미안했지만 사실 저희 끝까지 답이 어, 없었던. 정말 이 무대 어떻게 해야 되나 끝까지 물고 늘어졌었던 무대였어요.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 오히려 좋게 봐주셨구나. 분명히 이제 마스터님들 얘기 중에서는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라고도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깊이 그것도 마음을 느끼면서도 그 말씀을 새기면서도 그래도 좋게 봐주셨네 라는 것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게 이제 그런 거였어요. 동생들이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내가 여기서 점을 찍지 못하면 이 여기까지 왔던 노력이 헛되면 어떡하지? 라는 순간 그 이 위 이자라는 게 차라리 만약에 우리가 오 위, 뭐 사 위 이랬으면 그런 부담이 덜했을 텐데 이 위까지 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 갑자기 심장이 이렇게 쪼그라들더라고요. 와, 그런 느낌 참 오랜만이었습니다. 완전 달라요. 완전. 그러니까 계속 노래를 부르는데 여기에 동생도 얼굴이 이렇게 떠 있어요. 이렇게. 나를 계속 보고 있어. 너무 신기한 거예요, 그게. 아무리 생각을 안 하고 이건 내가 나만 잘하면 돼, 내 개인 무대 잘하면 돼 라고 했는데도 여기 한강 얼굴이 떠 있고, 여기 경민이 얼굴 떠 있고, 여기 서진이 얼굴 떠 있고, 여기 지훈이 얼굴 떠 있고, 계속 저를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웃고 있는 얼굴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. 형 걱정하지 마. 이 정도로 압박감을 느끼는구나. 네, 아, 아, 못 보겠더라고요. 너무 신기한 건 저 밖에 있잖아요. 근데 귀로 다 <laughs> 들려. 그게 더, 더 속상한 거예요. 안 듣고 싶은데 다 들려. 내용도 다 들려. 심사위원분들께서 얘기해, 그 마스터분들께 했던 <laughs> 말씀도 다 들리고, 그렇게 안 들려고 하는데 다 들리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, 했던 것도 있었고, 동생들이 옆에서 내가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그것조차 싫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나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무대를 쭉 하면서 끝나자마자 생각이 들었던 건, 아, 여기서 이 실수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, 여기서 좀 이거 더 잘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제일 컸고요. 무대가 마치고 난 다음에 거기 있는 우리 안무쌤들, 그리고 여기 옆에 있었던 또 새로 오셨던 분들, 저를 포함해서 거의 한 십 초 동안 이걸 안 풀었어요. 끝났는데, 끝나고 난 다음에 한 뭐 한 사, 오 초면 이게 풀어야 되는데 다 안 풀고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. 끝까지. 이 무대 정말 최선을 다한 사람이 나 말고도 이렇게 많이 있구나. 그 내 동생분들도 그렇게 봐줬겠구나라는 생각에 좀 울컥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. 정말 기억이 안 나요. 무릎 꿇고 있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왜 무릎 꿇고 있지 정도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<laughs> 어, 지금도 약간 감정이 복받쳐 오르는데 어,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제가 이렇게 동생들하고도 얘기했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야, top seven 하는 것보다 지금 이 일 등이 난 너무너무 소중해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다른 팀을 이겨서 우리가 일 등 했다 이게 아니라 우-, 그냥 우리 이 고생했던 사람들의 고생이 뭔가 보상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와, 제 생애에 정말 기억 남을 만한 한 장면인 것 같아요.